얼마 전에 한남 3구역 입주권을 팔아달라는 의뢰가 들어와서 같이 일하는 중개사님들하고 오전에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회의를 하고 있는 와중에 한남 3구역이 입주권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다는 기사가 뜬 거예요. 정말 드라마같이. 그래서 저희 진짜 다 깜짝 놀랐거든요. 와, 어떡하지? 하고 막막했었는데 다시 기사를 찾아보고 하니까 그렇게 놀랄 건 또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실거주 2년 의무가 생기잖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 근데 실거주 2년 의무가 유예돼 있고 각종 안전장치가 마련된 데다가 높은 세금 부담 탓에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입주권 거래 자체가 많지 않아서인데요. 22일에, 그러니까 얼마 전이죠. 이 서울 강남 3구와 용산구 재건축, 재개발 입주권이 토지거래 허가 대상으로 명시됐어요. 토지거래 허가제는 주거지역 기준으로 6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아파트가 대상인데 이번 기준 지정으로 건축물 대장상 연립, 다세대 주택이어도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정비사업지에 있으면 입주권 거래 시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아파트 준공 이후에 2년간 실거주하겠다는 확약을 하면 허가를 일단 받을 수 있고요. 실거주 의무기간에 관리처분 인가 후에 해당 주택이 이제 철거가 되기 전까지 살던 기간도 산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 멸실 전에 1년을 살았다면 주택 준공 이후에 1년만 살아도 2년을 산 것처럼 채워졌다고 계산하는 방식인데요. 그리고 주택 관리처분 인가로 원주택이 철거되었을 때 실거주 의무 문제도 이번 기준 마련하고 같이 정리됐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한남 3구역은 2023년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은 뒤에 지난해 말에 주민 이주를 대부분 끝냈어요. 그리고 올해 2월부터 철거를 이미 들어간 상태고요. 이 지역 역시 입주권은 토지거래 허가의 대상에 들어갔고요. 실거주 2년의 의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생을 하고 철거된 주택의 입주권을 산 경우에 즉시 실거주가 어려운 만큼 취득 시점이 아닌 준공 이후에 실거주로 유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입주권을 내가 샀어. 그리고 나서 바로 2년을 살아야 되는 게 아니라 준공이 된 다음에 2년을 살아도 된다. 이렇게 유예가 됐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24일부터 용산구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 적용지로 확대된 뒤로 입주권 거래가 허가 대상에 해당하는지를 놓고 헷갈려 하던 한남 3구역이 일단 규정이 정리된 걸 좀 반가워하는 분위기였고요. 그리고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1가구 1주택 비과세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지 않는 등 세금 부담이 커진 탓에 입주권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돼도 큰 혼란은 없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다 같이 이제 이거를 몇십억에 팔아달라고 의뢰가 들어와서 회의를 하고 있는 도중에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다는 기사를 보고 다들 당황은 했지만 이제 별로 크게 혼란은 없을 것 같다고 결론을 냈기 때문에 저희도 엊그제 계약을 마쳤는데요. 양도세도 늘어나다 보니까 소유주들도 그냥 가져가겠다는 경우가 더 많고 물건도 많지 않고 거래 문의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이번에 물건을 받고 나서 주변에 여기저기 한남 3구역 입주권 가지고 있다, 얼마에 사실 분 뭐 문의 주세요 하니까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알려진 거에 비해서 인기가 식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한남 3구역이 묶였다고 해서 큰 혼란은 없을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실거주 의무를 뭐 1년이라도 그리고 준공 후에 2년이라도 지키실 수 있으시면은 전혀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